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 보시면 네, 여기 첫 네모 이 부분을 먼저 해석을 하고 그다음 순서를 찾겠습니다. 아, 의심할 여지 없이 the length of some literary works, 어떤 어떤 문학 작품의 길이는 어, 굉장히 overwhelming, 압도적이다. 이거 압박감을 준다. 그러니까 되게 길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길어서 어, 꺼려진다는 그런 얘기죠. 어, 그런 작품을 수- 교실에서 막 수시간에 걸쳐 수주에 걸쳐서 읽고 번역하고 하는 작업은 can be such a boring experience. 굉장히 지루한 작업일 거고 경험일 겁니다. That 그러다 보니 자, such that이 너무 이래서 that 그, 그 결과 이러하다 이런 뜻이죠. 이렇게 딱 잘 살려서 해석을 하세요. 네, 그 결과 많은 학생들은 never want to open a foreign language book again. 다시는 이런 영어책, 외국어 책 열어보고 싶지도 않아질 수도 있다. 아, 네. 그러면 요 네모칸에서 하는 말 이거네요. 그죠? 어떤 너무 길어가지고 어, 긴 문학 작품을 수업 시간에 막 수주에 걸쳐서 막 이렇게 한 학기에 걸쳐서 뭐 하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여기 흥미를 잃어버린다. 흥미를 잃어버리게 된다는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 자, B와 C 중에 한, 한번 항상 그 우리가 생각해 보라고 했죠. A일 수도 있지만 물론 일단 B, C 중에서 생각을 먼저 해봅니다. Extract provide one type of solution. 아, 발췌문이 extract가 축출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동사로는 명사로는 이렇게 축출한 것, 어, 뽑아낸 것, 발췌문 그것이 한 가지 해결책이 될 수 있다. 오, 이거 가능하죠. 왜냐하면 지금 위에서 네모칸에서 했던 말이 뭐예요? 너무너무 길어가지고 문제가 된다. 흥미를 학생들이 흥미를 잃어버리게 된다. 이런 얘기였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어, 그 발췌문이 그 해결책이 된다는 너무 맞죠? 그러니까 뭐 일단 맞는 것 같으면 착 첫 문장 맞는 것 같으면 더 가는 거예요. 계속 이제 아니다 하는 그 확실한 그것이 없을 때까지는 쭉 가는 겁니다. 그게 가장 시간을 절약하는 길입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체크 딱 해놓고 아, 발췌문이 해결책이 되겠구나. 아, 그거의 장점은 굉장히 분명하다. 어, 요 different works 여러 가지 작품의 a series of passage 이어지는 여러 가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라고 해석하면 돼요. 시리즈도 a series of 여러 가지 글들 passage들을 읽는다는 것은 produces more variety in the classroom. 수업에서의 이제 더 많은 다양성을 창출해낸다. 그러니까 좀 뭐 여러 작품의 여러 작품의 글들 발췌문들을 발췌문을 어, 이거저거 읽어보면 교실이 굉장히 다양화되고 되게 재밌겠죠? So that the teacher has a greater chance of avoiding monotony. Monotony가 뭐냐? 이게 단조로움입니다. 모노가 들어가면 일단 숫자 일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모노가 들어가면 아, 숫자 일 하나짜리 단일한 뭐 그런 뜻이고요. 이게 단조롭다는 뜻입니다. Monotony는. <clears throat> 그럼 단조로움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만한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또한 while still giving learners, 그리고 학습자에게 줄 수가 있어요. A state, a taste, 약간의 입맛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맛을 보게 해줄 기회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Giving learners a taste, 맛보기를 좀 줄 수 있어요. 적어도 어, 어떤 한 작가의 special한 flavor, 그들의 맛, 이게 flavor도 맛이라는 뜻이죠, 그죠? 풍미, 맛. 특별한 어떤 한 작가의 맛을 살짝 보여줄 수는 또 있으면서도 어, 단조로움을 피할 수도 있으면서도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extract의 장점이 쭉 지금 나오고 있죠. 지금 extract를 해서 예. 수업 영어 공부를 시키면 어, 좋은 점이 있다라는 걸 쭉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가 되려면 on the other hand 하면서 이렇게 뒤로 나, 나, 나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A는 moreover 이렇게 나가는데, 자, 여기서 이제 갈림길이 나오는 거예요. 네모칸 다음에 B인 건 너무 확실한데, 자, moreover 쪽으로 가느냐 아니면 반대로 얘네들은 이런다 쪽으로 가느냐, 이거는 해결책이 간단합니다. moreover 쪽을 읽어봐서 moreover가 extract의 지금 장점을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B번에서. 그런 extract의 장점에 moreover면 장점을 더 추가해 주는 거겠죠. 그죠? 근데 moreover가 요 extract의 장점을 추가하는 게 아니더라. 그러면은 여기가 아닌 겁니다. 요 C 뒤인 거죠. 그러니까 C에서는 보니까 뭐 on the other hand 하면서 뭔가 상대 상황을 바꾸죠. 그죠? 그런 다음에 들어가는 건지 아닌지는 여기를 보면 이미 결정이 나는 거예요. 자, moreover, 왜냐면 이게 더욱이 게다가니까 앞에 게 positive한 거면 또 positive한 걸 덧붙여 줄 것이고 앞에 게 negative한 거면 negative한 걸 덧붙여 줄 거란 말이죠. 자, there are some literary features that cannot be adequately illustrated by a short excerpt. 자, excerpt는 extract랑 같은 단어입니다. 짧은 발췌문에서는 설명해서 보여줄 수가 없는, 묘사해 줄, 수- 정확하게 묘사해 줄 수가 없는 특징들이 있다. 끝났죠. 자, 그러면은 얘의 extract의 excerpt의 장점을 얘기한 게 아니라 단점을 얘기하고 있죠. 그럼 A는 C 다음일 것이다. B, C, A 하고 끝내면 됩니다. 네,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답을 구하신 게 됩니다. 네, 이렇게 끝내세요. 실전에서는. 그러나 우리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B 다음에 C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On the 여기까지 B의 어, extract의 장점을 설명해 준 다음 반면에 학생들 who is only exposed to bite-sized chunks, 한입 크기의 덩어리 이런 건데요. 이게 바로 extract를 얘기하죠. 발췌문에만 노출되어 본 학생들은 only가 들어있으니까 will never have the satisfaction, 만족감을 가질 수가 없다. Of knowing the overall pattern of a book, 이 책의 전체적 패턴을 안다는 만족감, 거기에서 얻어지는 전체를 봤다는 만족감을 얻을 수가 없다.
단점이죠. 그죠? negative하죠. 발췌문에 negative 하죠. 발췌문에 negative. Which is after all, 그것이 어쨌든 간에 the satisfaction, 만족감이다. 우리들 대부분이 seek, 찾고자 하는, 우리들 대부분이 얻고자 하는 만족감이 그 책의 overall pattern을 읽는 거 아니겠습니까? When we read something in our own language. 우리말로 된 글을 읽을 때 우리 그거를 그렇게 목표로 하는데 영어로 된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는 overall pattern을 읽어보는 그 만족감, 그 만족감을 죽어도 못 얻는다. bite size chunk로는, extract로는, excerpt로는. 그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나가고 moreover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negative한 얘기가 나오죠. 절대 excerpt로는 발췌문으로는 담을 수 없는 문학적 특질들이 존재한다. 그게 뭐냐? 이때 요 땡땡 콜론 딱 찍어놓고 그 발췌문으로는 전달할 수 없는 문학적 특성이 뭔지 얘기해 주겠죠? The development of plot or character. 줄거리의 전개라든가 캐릭터라든가. For instance, 예를 들어 그런 것들 말이다. With the gradual involvement of the reader. 점차적인 참여. 그러니까 독자의 점차적인 거기에 쑥 빨려 들어간 어떤 몰입해 나가는 그 과정 that this implies. 이것이 어, 암시하고 있는 그런 거. 그러니까 어, 이야기의 전개라든가 캐릭터에 흠뻑 빠진다든가 이게 점차적으로 음, 독자가 involvement하게 하는 요소들 아닙니까? 그죠? 근데 요거를 보여줄 수, 자, 짧은 발췌문으로 보여줄 수가 없다는 거죠. Or the unfolding of a complex theme through the juxtaposition of contrasting views. 아, 네. 요 대조적인 대비되는 관점의 병치를 통한 복잡한 테마, theme이 테마예요. 복잡한 테마의 펼쳐짐 이런 거. 아, 네, 그렇죠. 그거는 요 짧은 뭐 발췌문만 가지고는 한쪽만 보여준다든가 밖에 못하니까 그 전체 크게 봤을 때는 양쪽의 그 주 테마 두 가지 복잡한 복합적인 테마들이 서로 연결되고 대비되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는 어렵다는 얘기가 되죠. 네, 그래서 여기 A는 C 뒤에 붙어야 맞는 게 확실해지죠. 그죠? 여기에 어, bite sized chunk의 문제점, 어, 단점, 그래도 한계점 이런 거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씨에이는 무조건 붙게 됩니다. 씨에이가 붙은 것 자체가 여기밖에 없죠, 지금? 어, 뭐 여기도 있지만 어, 순서상 B가 좋은 점이 먼저 나와야지만 되고 extract를 먼저 소개하지 않으면 얘네들은 성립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명확하게 비씨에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해 놓으시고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여러분 내신 공부 같은 거 또 내신 잠깐 말씀드리면 저는 일단은 기준이 이제 수능 스타일의 문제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가장 그거를 compact하게 전달하고자 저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은. 어 그리고 뭐 다른 채널들을 저는 별로 보지 않지만 슬쩍 한번 보니까 내신에 집중하는 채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보통들은 내신 공부를 열심히 하시죠. 보통 내신 공부를 열심히들 하시기 때문에 어, 그런 공부가 필요하다고 느끼실 것 같은데 어, 좀 그, 그들을 비판하는 건 아닙니다. 그들을 비판하는 건 아니고 그냥 딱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내신 공부한다고 구문 분석을 그렇게 자세히 하는 영상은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절, 어, 시간 낭비일 뿐만 아니라 영어 실력을 퇴보하게 만듭니다. 어, 구문 분석을 너무 열심히 하는 학생은 어, 성적은 조금 내신에서는 뭐 좋을지도 모르, 모르지만 결국 수능에서 속도가 안 나요. 속도가 안 나고 결국 영어에 재미를 못 붙입니다. 지금 마침 그 말을 <laughs> 드리는 이유는 이 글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내용이 발췌문을 공부하면 잠깐 맛을 볼 수 있지만 전체를 못 본다는 말을 하잖아요. 그죠? 요거가 요걸 조금 줄여서 생각하시면 여기 이 수능 지문 하나가 있는데 한 문장 한 문장 막 뜯어갖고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접속사인데요. 너무 이- 그러니까 그건 당연히 알려줘야 되는 거긴 맞는데 너무 거기에만 천착해서 하는 수업들, 여러분 학교 수업도 다 그런 수업 아닙니까? 어, 학교 선생님들이 교사분들이 거의 그런 수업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걸 또 학원 수업이나 유튜브 수업에서도 똑같은 수업을 듣고 계신다고 성적이 늘까요? 성적이 오를까요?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전체를 보는 눈을 기르셔야 되고요. 요게 뭐 얼마나 길다고 이거를. 그죠? 요걸 쪼개갖고 공부를 하세요. 요거를 전체 한 지문으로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리는 방식처럼 쑥 읽- 읽는 방식으로 읽어보시고요. 아, 납득했으면 그 다음은 뭘 하냐면 여러분들 책 보면서 책 보면서 그 눈으로 그걸 쭉 읽으세요. 눈으로 그냥 읽으세요. 영어로, 영문으로 그대로 번역하려고 들지 마시고요. 영문으로 읽으면서 이해는 하셔야 됩니다. 머릿속으로 이해가 되나 안 되나 한번 해보세요. 이해가 안 되면 뭔가 어딘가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 어딘가 문제가 있는 거는 영상을 보고 어, 해결을 하시고요. 다시 한번 영어로 읽어보세요. 그런 식으로 반복해서 한 지문을 뽀개고 내 것으로 만든다는 건 뭐냐면 이 지문을 처음부터 쭉 영어, 영문으로만 쭉 읽는데 굉장히 빠르고 적절한 속도로 게다가 정확하고 어, 하나도 막힘 없이 seamless라고 하거든요. seamlessly 어, 막힘 없고 부딪힘 없는 속도로 쭉 연결이 돼서 내가 읽을 수 있다. 그러면 그 지문은 내가 안 거예요. 그런 지문 하나 했다고 근데 성적이 오르냐? 전혀 아니죠. 그런 지문을 몇십 개, 몇백 개를 해줘야 성적이 느는 거고요. 가장 빨라지고요. 나중에 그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모르는 단어가 여기에 여러 개가 있는데도 뭔 말인지는 알겠어요. 글이. 그래서 답은 맞춰. 이렇게 돼. 그리고 다른 학생들은 초고난도 지문이라고 이렇게 공부 안 한 학생들은 초고난도 지문이라고 어려워서 야, 나 삼, 너 삼십사 번 답 뭐야? 막 끝나고 이런 학생들 있죠. 이런 거.
모르는데 그거 이 번 아니야? 그 뭐 그 지문 어려웠어? 이렇게 이, 이 경지에 다다르게 돼요. 왜 그러냐면 영어의 흐름이라는 거, 전체적인 overall 패턴이라는 걸 여러분이 읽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요 방식이 그냥 진짜 옳은 방식이고요. 어, 제가 이 방식으로 많은 학생들을 일 등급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여기에만 천착해서 공부하는 거 내신에 공부 좀 될 것 같죠? 내신에 그것 내신에도 크게 도움이 되지도 않고 어, 구문 분석하는 거 있죠. 그거는 내신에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 어, 오히려 수능 공부에 방해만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공부하란 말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문을 통째로 통째로 흐름을 overall pattern of a passage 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전체로 꿀꺽꿀꺽 삼켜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런, 요런 영상 하나 짧은 거 하나 딱 보셨으면 요렇게 흡수하셨으면 다 다시 자기 책 보시면서 반복해서 읽으세요. 어, 영상은 반복해서 봐라 이런 말 안 합니다. 어, 그런 거 중요하지 않고요. 뭐 여러분 책 보면서 공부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반드시 어, 한 일 년 안에 진짜 변화가 온다. 확실한 변화가 온다라는 거 알고 어, 꾸준히 해주세요.